여보 먼저 본다고?
어. 두 줄이 맞는 거지.
응.
두 줄이 임신이야?
응.
두 줄이 임, 임신인 거잖아.
응. 한 줄이지?
어. 두 줄이 임신이야?
어. 한 줄이구나. 줘봐.
와, 대박.
나, 나도 한 줄.
두 줄이야? 이거 맞아? 어, 소름 돋아.
우와, 나 눈물이 하나도 안 날 것 같았는데 눈물이 나네?
눈물 나. 우와, 임신이야! 어떡해! 눈물 나. 여보야, 눈물 나. 우와, 나 진짜 눈물 나는 것 같아. 우와.
어머, 나 진짜 임신했네? 어머.
이거 어떡해, 여보.
여보, 아빠 됐어!
와, 진짜. 우와, 우와, 쩔어. 와, 눈물 계속 나. 우와, 뭐지? 이게 맞아? 우리 엄마 아빠 됐다. 여보. 우리 애기 임신했어.
진짜 우리 생명이 있는 거야.
와, 나 막 감동의 눈물이 막 멈추질 않아요. 와, 눈물. 어,
우리 진짜 어린애인 거야.
어, 이제 시작이다. 근데 이게 감동의 눈물이 난다.
그니까.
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, 나 이제. 아, 어떡해, 여보. 너무 기분 좋아. <laughs> 자꾸 눈물 나. 우와, 나 진짜 바랬나 보다.
진짜.
네, 진짜 잘할게, 더, 여보. 어, 겁나 감동이야. 쩔어.
아, 오빠 자꾸 오니까 나도 눈물 나잖아! <laughs> 여보, 우리 좋은 엄마 아빠가 되자.
음, 이거 잊지 말자, 여보.
음.